Grab your coat and get your hat. Leave your worries on the doorstep. Just direct your feet to the sunny side of the street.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스윙댄스 배우기 유스댄의 샤인입니다.
행복입니다.
오늘 저희 35번째 비디오 촬영이 되겠습니다. 저희 오늘 할 동작은 behind back turn swing out이에요. 스윙 아웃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31번째 비디오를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위치를 바꿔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and 4, 5, 6, 7, and 8.
설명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Behind back turn은 기존의 다른 영상들에서는 뭐 다른 용어로 쓰이긴 한데 저희는 behind back turn이라는 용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에서 4까지는 스윙아웃 동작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5에서 동작이 변하는 패턴이고요. 그래서 저희 하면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1, 2, 3, and 4. 4까지는 같습니다. 이제 5 할 때, 잠시만요. 5 할 때 팔로의 손을 팔로의 등 뒤로 보냅니다. 보세요. 등 뒤로 보냅니다. 5 할 때. 그래서 이걸 던져주는 경우도 있고요. 잠시만요. 보세요. 던져주는 경우도 있고요. 천천히 옮겨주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옮겨주는 경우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5의 손을 옮겨주고요. 그러면 저희 5 자세는 늘 같습니다. 여기서 6 갈 때 팔로우는 팔이 풀리면서 돌고요. 7 and 8 할 때 손 위치를 바꿔줍니다. 좀 더 한번 이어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4까지는 같습니다.
직진 운동하고요.
네, 5의 손을 옮겨주고 6, 7 and 8 하면 이 패턴은 완료가 됩니다. 근데 이게 손을 뒤로 넘겨주는 거기 때문에 팔로우가 이 패턴을 모르는 경우는 굉장히 이상할 수 있어요. 갑자기 팔이 뒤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넘겨준 다음에 팔을 세게 당기면은 팔이 꺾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팔로우를 4에서 5로 옮겨주고 6로 보내줄 때 그 템포 속도를 그대로 맞춰주시고 천천히 팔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팔을 다쳐요.
네. Following 하시는 분들은 1, 2에 직선 운동 하시고, 5의 리더의 다리보다 너무 많이 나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하면서 다시 한 번만, 네.
네.
직선 운동 해주시고,
네.
5 때 팔로우의 왼발이 리더의 오른발보다 과하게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풀릴 때는 네, 팔로우의 팔이, 왼쪽 팔이 자연스럽게 살짝 들려 있으면 빠져나오는데 무리가 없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4, 5, 팔로우의 팔 보셨죠?
네.
네. 이렇게 하는 게 저희 inside back turn, behind back turn.
Behind back turn swing out입니다.
네.
용어가 어렵네요.
네.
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